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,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안녕하세요. 저는 소리로 대한민국의 음악을 알리는 국악인 김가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대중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판소리라는 것을 되게 많이들 아시는데요. 국악에서는 소리라는 것은 판소리, 그리고 민요, 가곡, 또 악기를 뜯으면서 연주하는 가야금, 병창 등 여러 가지를 국악이라고 칭송하는데, 제가 내리는 국악이라는 정의는 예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우리 전통 음악이라고 생각됩니다. 한이 담긴 소리는 아무나 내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솔직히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, 사람들한테 오는 그 진한 감동이 있어요. 노래를 딱 부르고 듣는 사람한테 이 진한 감동이 온다면 그게 한이 담긴 소리라고 하지 않을까. 피는 절대 안 <laughs> 나오는데 너무 많이 하다 보면 이제 목에 상처가 나다 보니까 그게 이제 목에서 피가 나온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 같아요, 선생님들께서도. 이날치 노래를요? 알죠? 범 내려온다, 범이 내려온다, 송림 깊은 골로 한짐생 내려온다. 기억에 남는 공연은 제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외국에 나가서 우리 소리를 한번 알려보자 라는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있었는데, 이제 아이리더 대표로 캐나다를 가게 됐었는데 정말 가서 공연을 3번 정도 했어요. 토론토에서 2번, LA에서 1번 했었는데 후원자님들 앞에서 노래를 하는데 그 기억이 정말 잊을 수 없었던 기억이에요. 정말 행복했습니다. 학교에서도 공연 되게 많이 하죠. 정기연주회라는 것도 있고 신입생들 들어오면 새봄 연주회라고 굉장히 많습니다, 공연이.
말라버리고 화채를 만들어 주랴. 아매도 내 사랑.
집안에 예술하는 사람이 하나 말고 둘, 셋 이상이 있으면 뭐 집안이 망한다 뭐 이런 소리들 많이들 하시잖아요. 돈이 많이 조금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서 배우기가 부담스럽게 되고 또 부모님한테 너무 짐을 안겨드리는 게 아닌가 좀 부담이 컸었죠. 매일같이 판소리를 하다 보면 조금 슬럼프가 올 때도 있지 않을까 싶잖아요. 그런 것들은 앞으로 더 잘 될 것을 생각을 하면서 나의 미래를 자주 그리면서 잠잘 때도 그리면서 극복을 해 나갔었던 것 같아요. 네.
지방에 있으면서 서울만큼 보고 경험할 수 있는 부분이 극히 적어서 좀 아쉬운 점들이 되게 많았었는데, 초록우산 어린이재단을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만나면서 제가 서울로 공부도 하게 되고 공연도 정말 많이 보러 다녔었던 것 같아요. 너무나 감사하고 앞으로도 더 열심히 활동해서 보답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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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. 이 내 사랑이로다. 아메도 내 사랑아. 국악이라는 것은 나라 국자를 써서 국악이라고 불려지는데, 많은 대중들이 이 국악을 좀 어려워하고 많이 듣지 않는 게 현실인 것 같아요. 국악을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알고 또 이게 뻗어나가서 글로벌하게 세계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국악을 사랑해주고 많이 찾아봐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제 좌우명이 있어요. 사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생각하는 대로 살자라는 제 좌우명이 있는데, 아이리더 여러분들의 미래도 앞으로도 생각하는 대로 다 꿈을 승승장구 뻗어나가기를 제가 응원하겠습니다. 나는 자랑스러운 초록우산 아이리더입니다.